아서 헤이즈도 비트코인이 삼십사 케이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했는데요. 기간은 삼월까지 잡았습니다. 저도 어느 정도 동의는 하지만 비트코인은 현재 가격대에서 박스권 횡보 이후 다시 이월 중순쯤에 내려가기 시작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선 비트코인의 조정이 마무리된다면 알트코인들이 반등할 예정입니다. 최근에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큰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한 파동 정도는 하락이 더 나올 걸 감안해서 매매해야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반동 구간을 파동 분석을 통해 다뤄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내용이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코파고티비의 애널리스트 하석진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기사는 비트코인이 글로벌 금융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내용인데요. 기사 읽어드릴게요. 모건 스탠리가 보고서를 발표했다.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주요 경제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가운데 비트코인이 글로벌 금융에 미치는 영향을 부인할 수 없다라고 전했습니다. 보고서는 암호화폐 시장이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스위스 등 주요 경제국의 지디피와 맞먹는 수준까지 성장했으며 엘살바도르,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등 국가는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했다. 글로벌 금융 무대에서 비트코인이 미치는 영향을 부인할 수 없고 비트코인과 스테이블코인, 씨비디씨 등 암호화폐 발전이 금융 시스템을 재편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변화가 글로벌 금융 안정성 및 통화 정책에 미칠 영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자, 기사의 결론은 모건 스탠리에서 비트코인이 글로벌 금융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했어요. 현재 비트코인을 채택한 신흥국들이 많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영향력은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는데 조만간 사우디와 카타르 등 중동 국가들에서도 국부 펀드에서 비트코인을 매수할 거라고 하죠. 비트코인의 미래는 밝습니다. 장기적으로 당연히 십억 원 이상은 올라갈 거고요. 저도 현재 비트코인 장기 투자용을 삼십 개 정도 들고 있습니다. 목표는 알트코인 단타로 비트코인 백 개까지 늘리는 거고요. 이십사 년 중에 비트코인의 독주장을 예상을 하면서 비트코인 생태계 코인들 위주로 모으고 있는데요. 제가 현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브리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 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도 수익을 내셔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이 구십오 퍼센트, 솔라나 백팔십일 퍼센트, 아발란체 오십사 퍼센트, 체인링크 칠십 퍼센트, 체인링크 백구 퍼센트 이렇게 꾸준히 알트코인 수익 보고 있습니다. 브리핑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현재 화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 드릴게요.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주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차트 보실게요. 비트코인은 현재 조정에 들어와 있는 모습이죠. 제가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는 비트코인이 우하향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초반에는 어느 정도 알트코인의 순환내 펌핑장이 온 모습이었지만 현재는 다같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락의 마무리에 어느 정도 도달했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고 조만간 비트코인이 조정이 마무리될 겁니다. 그리고 현재 약반등이 진행 중인데요. 이 작은 반등에도 크게 튀는 알트코인들이 있죠. 자기 차례 되면 결국 모든 코인들이 출발할 거기 때문에 오히려 시드의 백 퍼센트를 이것저것 옮겨 타시면 안 됩니다. 본인 차례 올 때까지 기다리면 최소 삼십 배 정도는 먹을 수 있어요. 비트코인은 우선 현재 A파동이 마무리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등을 이월 초중반까지 이어준 다음에 삼월 중으로 최종적인 하락이 마무리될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피보나치로 비율을 본다면 영 점 오 구간, 즉 사천구백만 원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내려오죠. 하지만 여기까지는 비트코인 삼각수렴의 관점으로 볼 수가 있고 이미 반등이 다 나왔다고 여기부터 다시 올라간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는 십오 분봉으로 한번 확대해서 볼게요. 자, 임펄스 파동으로 소규모 파동들이 나와줘야 추가 상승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이미 하락이 마무리되고 지금 자리부터 다시 팔천만 원 근처까지 올라가 주면서 이십사 년 반감기 전후로 고점을 달성하고 큰 하락이 내려올 텐데요. 사우디의 역대급 매수세로 올릴 수가 있겠죠. 우선 아직은 저점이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고 현재로서는 에이비씨 반등으로 단순 에이비씨로 보이기 때문에 leading diagonal이 마무리된 여기 기준, 즉 임펄스 파동이 시작된 지점이죠. 여기 지금 보시면 오천사백만 원 정도를 하방 이탈하면 고점 갱신보다는 삼각수렴의 시나리오가 가능성이 커집니다. 다시 하락해서 크게 내려간다는 소리예요. 파동이론의 심화 내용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시나리오 일, 시나리오 이로 정리해서 문자로 브리핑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렸던 알트코인 브리핑들 세 가지 정도 추가로 보여드리면 세이, 세이 매도 브리핑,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이 정도가 있습니다. 정지해서 각각 브리핑 읽어보시고요. 매일 최소 한 개 이상씩은 제가 문자로 브리핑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브리핑 아직도 못 받아보셨다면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괜히 무료로 해드리는 거 아니에요. 제 꿈이 나중에 코인 투자회사를 차리는 건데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각 잡고 유튜브도 하면서 하락장이 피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하나 제대로 못하면 나중에 투자회사 차려도 망해버리겠죠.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번 다른 유튜버들은 보지 못하는 관점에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기사는 미국의 국회의원이 대기업이 암호화폐 산업에 뛰어드는 걸 걱정한다고 하는데요. 기사 읽어드릴게요. 대표적인 암호화폐 회의론자로 알려진 맥신 워터스 미국 민주당 하원 의원이 메타가 미국 특허청에 제출한 디지털 자산 서비스 및 블록체인 기술 관련 상표권을 신청한 것은 암호화폐 산업으로서의 입지 확장 의지로 해석할 수가 있다. 이에 대해서 상당한 우려를 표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주커버그 메타 씨이오에 서한을 발송하고 메타는 지난해 시월 금융서비스위원회에 회사에서 진행 중인 디지털 자산 관련 업무가 없다고 밝혔지만 신청한 다섯 개 상표 출원은 디지털 자산 사업과 연관성이 깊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앞서 맥신 워터스 의원은 페이팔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기로 결정한 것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한 바 있는데요. 자, 기사의 결론은 무지성으로 그냥 반대한다고 보시면 돼요. 정치적인 문제는 항상 편이 갈리기 때문에 친암호화폐 성향의 정치인은 한정되어 있겠죠. 우리는 무조건 암호화폐 세금 관련해서 최대한 유예하고 좋은 쪽으로 결정됐으면 좋겠습니다. 최신 뉴스와 특이사항이 생길 때마다 제가 문자로 실시간 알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알트코인 브리핑, 비트코인 차트 분석 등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 보내드릴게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